우리 대변인님, 우리 공, 공 대표님, 공동 주최 하셨습니다. 시간 관계상 자, 좀 가시죠. 공동 주최자 대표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빨간아재입니다. 열린민주당 김의겸 의원이 오늘 건진법사의 딸이 구 년 전부터 김건희 씨와 관계를 맺어왔다는 증거를 공개했죠. 바로 이 사진인데 지난 이천십삼 년 건진법사의 딸 전모 씨가 후배들과 함께 찍은 사진입니다. 그런데 이 사진을 찍은 곳이 어디냐? 바로 코바나 컨텐츠가 주관한 전시회 점핑 위드 러브전입니다. 전 씨가 이 전시회에서 관람객이 점프하는 사진을 찍어주는 부대 행사의 스태프로 참여했다. 즉 이미 구 년 전부터 김건희 씨가 건진법사 일가와 관계를 맺어왔고 건진법사가 윤석열 캠프에 합류한 것도 국민의힘 주장과 같이 당 관계자가 아니라 김건희 씨의 소개로 이루어진 거라는 설명입니다. 자, 이번에는 이 전시회에서 촬영된 동영상을 공개하겠습니다. 지난 이천십삼 년 십이월 이일 세종문화회관에서 열린 점핑위드러브 개막식 영상입니다.
이제 테이프 커팅을 해야 되는데 정말 바쁘신데도 불구하고 지금 막 오신 분이 계셔서 꼭 소개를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우리 청와대 대변인으로 계시는 김행님께서 자리를 빛내 참석해서 나오셔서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늦어서 죄송합니다. 오늘 그 대통령께서 그 네, 경북에 그 안동에 가셔서 업무 보고 받으시고요.
자, 이제 one, two, three 하면 쓰리에 잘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죽구 상태 명으로 합니다. 하나, 둘, 셋, 잘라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보신 것처럼 개막식에는 행사를 주관한 김건희 씨는 물론이고 김행 청와대 대변인 등 각계 유명 인사들이 참석했습니다. 그리고 아나운서 김범수 씨가 전시 기획자로 개막식 사회를 맡았습니다. 이어서 보실 영상은 이렇게 내빈들이 전시회를 관람한 뒤에 기념사진을 찍는 장면입니다. 바로 이 부분에서 건진법사의 딸 전 씨가 등장합니다.
우리 대변인님, 우리 공, 공 대표님, 공동 주최 하셨습니다. 시간 관계상 자, 좀 가시죠. 공동 주최자 대표 두 분. 자, 좀 같이 주십니다. 네, 공동 대표시니까. 자, 하나, 둘, 셋. 네. 사인은 작가님 역시요. 네. 네.
자, 잠깐만 준비해 주시고요. 하나, 둘, 셋.
와. 너무 높게 안 치셔도 됩니다. 우리 사진 작가님의, 네, 잠시만요. 우리 작가님의 배려에 따라서.
어,
하나, 둘, 셋 하면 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네.
잠깐만요.
앞에, 앞에.
아니, 저 우리 모자 쓰신 분 하나 주세요. 네.
하나, 둘, 셋. 제가 조금 늦었나 봐요.
아, 조금 있으면 나오시는데 점프 안 할 때 찍었나 봅니다.
자, 이렇게 전 씨는 내빈들이 점프를 하는 장면을 찍어주는 부대 행사에서 자리와 포즈를 코치하는 등 사진 촬영을 지휘하고 있습니다. 김의겸 의원이 공개한 사진도 바로 이날 이 장소에서 촬영한 것으로 보입니다. 세계일보 보도에 따르면 전 씨는 국민의힘 당내 경선 때부터 윤석열 후보의 에스엔에스와 사진 촬영 등을 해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리고 아버지인 건진법사는 윤석열 후보는 물론이고 네트워크본부 김형준 수석 부본부장에게도 반말을 섞어가면서 거침없이 대하는 모습이 포착됐습니다.
후보님, 딴 거 없어. 여기 와서 빨리 한번 사진 좀 찍어주세요. 어, 여기 유세팀들 쫙 해서 사진 좀 찍고. 아니, 사진 좀 찍고. 어, 우리, 우리 팀들 좀 사진 좀 찍고. 우리 저기 뭐 직원들 다 이리 와. 전부 다.
윤석열!
본부장 앞으로, 옆으로.
자, 중요한 건 무속인으로 알려진 건진법사가 임명장을 받았냐 안 받았냐, 공식 직책이 있냐 없냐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여기.
윤석열 후보가 오래전부터 무속인과 인연을 맺었느냐, 그리고 신천지 압수수색 여부를 논의할 정도로 영향을 받고 있었느냐, 뿐만 아니라 그 일가족이 선거 캠프에까지 참여를 했었느냐 하는 점입니다.